알려줄게. 하나만 받아. 조촌동에서 객사 심의 교정까지 받아서 중국집 간판 받아놓고 세력 권력 다툼 그만 멈추지. 사람이 네 앞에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데 안 주고는 못 배우는 세상, 못 받는 세상을 네가 만드냐? 응? 그리고 너 세월이 어느 세월인데 나를 믿음내과 사거리에서 교통사고 낸 차주가 네 아들이라고 생각하냐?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살인자는 역사 속에 묻힌다고 하지마. 내가 돈 봉투가 아니라 기준치가 넘쳐서 그러지 네가 빌려간 돈을 다음 달에 몰래 갖다 줬으면 끝났어. 그러나 네가 여자로 가짜면서 내가 너를 임종에 임종으로 늘어서 세계 속에 달 활력 늘려 실제로 내가 너한테 말했지. 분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해서 네 집에서 총 맞고 결론은 다 뺏어가서 먹을 것도 없는 나한테 누가 보탬이 돼서 살려줬나. 낯짝 잘 읽어. 벌, 네 권총 한 자루. 그리고 네가 쓴 총 때문에 실제 중국집 오락실에서는 게임으로서 알았냐? 노고단에 가면 너는 분명 네 가족이 있어. 안전하게 아무도 안 찾는 높은 곳에다 네 가족만 먹고 살게끔 장사 차려놓고 더 나은 것은 밀접한 관계 오지도 못하게 철두철미하게 지리산 정상에다가 네 가족 갖다 놓고 베풀어온 정이요. 그 이름도 유명한 간첩 선언 알았냐?